2열 한번 타볼게요. PV5입니다, 여러분. G90 디자인이 이렇게 스포티해질 수가 있구나. 세차해줄 때 진짜 궁금한 게 있어요. 여기도 이렇게 하면 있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보시우입니다. 제가 드디어 프레스데이에 초대받았습니다. 이보시우가 아니라 <laughs> 임시우로 왔습니다. 자, 오늘은 차량을 딥하게 볼 게 아니라 간단하게 디자인이나 이런 걸 한번 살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취재 시간은 16시까지입니다.
어? 16시요? 자, 큰일 났습니다. 그냥 한 바퀴 마시라고 가야 될 것 같은데요. 99에 와, 이거 뭐 멋있다 이거. 이게 아이오닉6구나. 아이오닉6가 훨씬 이뻐졌다. 나 아이오닉6 되게 별로라고 생각했는데 기존보다 훨씬 더 깔끔해졌네. 그지? 앞에 이런 라이트가 기존에는 좀 뭉툭했잖아. 근데 날렵해져 훨씬 이쁘네. 여기 위에는 데이라이트가 아래쪽에는 헤드램프 두 줄로 레이아웃을 나눴네. 소나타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진짜? 옆모습은 기존 아이오닉6랑 좀 비슷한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휠이 되게 멋지다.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 갖고 놀던 탑블레이드 알아요? 오, 슛! 운전석 한번 타볼까요? 오, 실내는 화이트 시트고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계기판이 좀 특이하네요. 여기 말 모양이 있습니다. 기존이랑은 크게 달라진 것 같진 않은데 사이드 미러가 이렇게 디지털로 나옵니다. 이쪽에도 이렇게 나오고. 비상 깜빡이 한번 켜볼게요. 자, 왼쪽, 그 다음에 오른쪽. 자, 2열 한번 타볼게요. 역시 근데 문이 되게 시원하게 열린다. 자, 타보겠습니다. 이건 진짜 넓어요. 요거는 뭐 이만큼이나 돼서 여러분 타보셨잖아요, 택시 뒤에. 요거는 넓은데 헤드룸이 확실히 2열의 공간은 아이오닉 5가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쿠페형으로 있기 때문에 머리 헤드룸 공간은 좀 답답하게 느껴집니다. 근데 유난히 좀 헤드룸 공간이 좀 작게 느껴지는데요. 제가 아이오닉 6를 뒷좌석 안 타봐서 그런 것 같아요. 좁네, 좁아. 뒤에서 봤을 때는 이런 느낌으로. 근데 아이오닉6 되게 이쁘다. 요거는 기존이랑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 트렁크 공간도? 아, 넥쏘구나. 넥쏘도 되게 멋지다. 문도 이렇게 팝업 도어로 들어가 있네. 역시 시승차는 시트가 밝아야 돼. 그래야 멋있거든. 디지털 사이드미러가 유행인가 보네. 이런 소재도 살짝 이렇게 만져보면 쿠션감이 좀 있네.
여기도 좀 친환경 소재가 적용이 됐습니다.
기어봉은 요새 다 저렇게 들어가요, 요즘은?
기어봉은 이제 칼럼식으로, 그리고 가운데 충전구 2개, 그리고 하단에 이런 수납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기아와 마찬가지로 이런 거는 좀 통일화가 됐네요. 옆모습이요? 토레스 보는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떨어져 가지고 뭔가 이런 삼각형 모양이 만들어졌네.
라이트 네모네.
그러게.
서울모빌리티쇼 사무국에서 알려드립니다.
이 라이트가 네모나네. 그 옛날에 그 게임 알아요?
금일 미디어데이 공식 취재 마무리되었습니다.
초록 색깔 나오면 이렇게 누르는 거? 이것도 트렁크 한번 열어보고 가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금일 미디어데이 마감되었습니다.
생각보다 깊네요.
관내에 계신 미디어분들께서는 취재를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자, 이제 취재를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서. <laughs> 자, 아무튼 넥쏘 한번 살펴봤고요. 제네시스 저거 쿠페만 보자. 가는 김에 보자. 제네시스쿠페 컨버터블. 안녕하세요. 요거 컨버터블이고, 요거는 이제 G90 쿠페 버전으로 나온 거지. 근데 이거 실제로 보니까 진짜 멋지다. 더 낮고 더 웅장하네. 야, 이거는 차 튜닝하는 사람 진짜 좋아하겠다. 이 앞쪽이 확실히 더 날렵한 것 같아요. 여기가 낮아가지고, 그리고 또 길고 그래가지고 G90 디자인이 이렇게 스포티해질 수가 있구나. 그 전체적인 이 볼륨감이 양옆에 되게 잘 살아있는 것 같아요. 포르쉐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파나메라? 휠도 진짜 멋있고 이 상태로 나오면 진짜 잘 팔리겠는데? 여기 훨씬 더 이쁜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컨버터블은 살짝 이런 느낌이에요. 시트랑 이런 거를 잘 해가지고, 이거는 나중에 양산이 되면 그때 한번 타보러 옵시다. 갑시다. 저 있다, 저 있다. PV5. 자, PV5 있습니다. 빨리 오세요. EV 시리즈 EV4, EV6, EV9. 아, 이거는 해외에 있을 것 같은 차가 생겼다. 그죠? 캠핑할 때도 너무 좋고. 오오오, 타봐, 타봐, 타봐. 잠시 실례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런 느낌. 캠핑도 할 수 있고. 아, 헤드룸 공간이 장난 아닌데요? 완전 캠핑장이잖아, 여기. 이야, 티 한잔 하면서 생각보다 공간도 넓고 아늑합니다. Ambient light도 이렇게 싹 둘러져 있고 노래도 다 잘 나오네. 근데 앞에 사람은 소통 어떻게 하지? 그건 못 하나 보다.
목업이어가지고.
예?
아니, 목업 제품이라서 이게 와인 셀러고요.
아, 목업이에요?
이게 이제 LG 쪽에서 하는 냉장고고 해서 이 주인으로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아, 와인 셀러. 아, LG랑 콜라보 했구나.
원하는
아, 소비자가 원하는 대로 바꿀 수 있군요. 크, 멋지다. 캠핑할 때 너무 좋겠는데? 고맙습니다. 뒤에서는 또 이렇게 해서 요리를 이렇게 만들면서 하는 거지. <laughs> 이거 PV5입니다, 여러분. 이야, 시간이 없어서 저 나가야 되거든요. 짧게 한번 볼게요.
아, 문 잠겼다. 아, 잠겼어요. 잠겼는데 전체적인 느낌을 보면 미니밴 느낌이 나네. 가족차, 캠핑차로 필요하다라고 하면 이거 진짜 괜찮을 것 같은데요? 앞쪽에 충전구도 이렇게 있고 헤드램프는 아래쪽에 준비가 되어 있고 위에는 데이라이트입니다. 그 바퀴 사이즈는 16인치가 들어가 있네요. 여기에 또 그거네. 누르면 이렇게 sliding door. Sliding door 되게 귀하거든. 카니발밖에 없어가지고. 안에 실내 봤을 때 문이 진짜 크다. 이 차 그거 보는 것 같아요. 그 레고에서 나오는 자동차 같은 느낌. 뒷자리의 공간도 창문은 여기만 열 수 있나 보다. 요것만 당겨서 요 부분만 열 수 있나 봐요. 여기서 요 부분만. 옛날에 우리 초등학교 때 문 이만큼 열고 야! 바보 바보! <laughs> 그런 공간이지. 2열에 2열에 무릎 공간도 진짜 넓어요. 이거 보세요. 이야, 진짜 좋다 이거. 가격 얼마지? 3열도 시트를 두거나 적재를 할 수 있게 크게 준비가 돼 있고 넉넉하게 준비가 돼 있어가지고 아주 좋습니다. 머리 공간도 또는 안에 공간도 굉장히 넓고요. 박시한 느낌이 좋네. 그리고 이 기아의 상징 뭐 요런 테일 램프도 괜찮고요. 그냥 네모난 차를 그냥 딱 갖다 놓은 것 같아요. 너무 멋있어요. 되게 멋있는 것보다는 가족들끼리 타기 좋은 차다. 요거는 이제 화물 전용으로 나온 것 같은데 이것도 한번 타볼게요. 오, 이걸 만약에 캠핑카처럼 썼을 때 여기 만약에 앉아보면 튜닝을 하고 하면 좀 잡혀가는 느낌인데요? <laughs> 뭔가 깜빵 가는 느낌이에요. 쇄골랑 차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누울 수 있어요?
누워볼까요? 여기 사람들이 많이 들어갔을 텐데. 요거는 이제 짐차로 쓰기 좋을 것 같아요.
열리네?
그리고 운전석 공간이 큼지막하네. 어? 근데 신기하다. 앞쪽에 계기판이 이만해요. 손바닥만 해요. 비상 깜빡이, 오토 홀드, 하단에 이런 수납 공간 뭐 이런 게 충분히 있습니다. 요거는 버튼이 뭐가 눌리는데 아, 이렇게 해서 뺄 수 있구나. 여기에도 수납 공간이 준비가 돼 있고 문 쪽에도 생각보다 꽤 깊은 수납 공간도 준비가 돼 있고 문 여는 버튼이 요렇게 여는 거네. 이렇게 당겨서 여는 거. 굉장히 멋집니다. 아, 이거는 뭔가 이렇게 휠체어도 탈 수 있게 설계를 했네. 그래도 진짜 좋겠다. 잠깐만, 타스만 있어. 타스만. 타스만, 타스만. 이제 한국 시장에도 픽업 트럭이 제대로 된 게 나왔습니다. 타스만 한번 이것도 타보겠습니다. 픽업 트럭이고. 네, 처음이에요. 처음이에요. 떨려요. <laughs> 이렇게 멋있게. 아주 좋습니다. 비상 깜빡이 버튼이 좀 물리 버튼으로 버튼 누르는 게 되게 직관적이네요.
2열 공간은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그래서 어쨌든 이것도 문 여는 게 되게 신기해요. 이렇게 <laughs> 돌아가진 않고 이렇게만 열릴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타스만은 이 색상이 진짜 멋진 것 같아요. 엑스프로 사막에 있을 것 같은 뭔가. 이게 그리고 모하비처럼 frame body로 나와가지고 내구성도 굉장히 좋아요. 근데 승차감은 어떨지 모르는데 사실 뭐 승차감을 바라고 타는 차는 아니죠. 야, 나중에 미래의 자동차는 이렇게 나오겠다. 이러면 시트 다 눕혀놓고 뛰어가서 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멋집니다. 가로로 탈 수 있을 것 같아. 예, 이상한 소리였어요. 가죠. 빨리 가요. 확실히 벤츠 마이바흐는 그냥 검정 흰색보다는 이렇게 좀 독특한 컬러가 더 멋있는 것 같아요. 다음에 정말 돈을 많이 번다면 포르쉐 911. 야, 역시 야, 마칸 터보. 마칸이 나는 별로라 생각했는데 실물이 훨씬 이쁘네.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아직도 이게 좀 아쉬워. 그냥 요것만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요게 이렇게 나눠져 있어가지고. 근데 이 컬러는 되게 멋지다. 보라 색깔. 휠도 아주 큼지막하게 준비되어 있고. 옆에 건 포르쉐 911. 타이칸 진짜 너무 멋있는데? 전폭이 이 파나메라보다 훨씬 커요. 한번 타보겠습니다. 오, 오! 야, 역시 이거 터보라서 시트가 딱딱하네. 엉덩이 너무 아픈데요? <laughs> 진짜.
벨트가 하늘색이에요.
그래, 그러네. 이런 거 전부 다 튜닝 가능해요, 포르쉐는. 스포츠 시트부터 해가지고 내가 달릴 수 있는 차다 라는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전부 다 카본 들어가 있잖아. 휠 봐. 이 정도면 거의 버스 휠이야. <laughs> 엄청 커요. 야, 언젠간 이걸 탈 날이 오겠죠? 예, 올 겁니다. 여러분들 탈 수도 있습니다. 가죠.
이건 뭐예요?
BYD. BYD라고 중국 전기자동차. 이게 그 유명한 거잖아요. 한 3억짜리인가 제자리에서 막 도는 거. 뺑뺑뺑뺑 도는 거. 되게 독특하게 생겼어. 뭔가 나는 좀 과한 느낌이야. 근데 이거는 이 헤드램프가 너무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신기하다. 되게 독특하다 이것도. 이게 뭔가 한국 차로 치면 아반떼 같은 느낌이지. 뭔가 대중적으로 잘 팔리는 차. 사실 외관 디자인을 봤을 때는 저는 아이오닉이 더 이쁜 것 같아요. 갑시다. 이 바오5도 모하비 같다. 뭔가 디펜더 같이 좀 박시한 느낌이에요. 한국으로 따지면 좀 산타페 같은 느낌? 이렇게 각져 있고 뒷문도 이렇게 큼지막하고.
옛날 갤로포를 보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요. 오케이. 세차해줄 때 진짜 궁금한 게 스페어 타이어도 바퀴에 광택해주잖아요. 여기도 이렇게 하면 그지? 필수죠. 야, 이거는 뒤에가 잠자리 같아요. Z9 GT. 나 중국차 실내 한 번도 안 봤어. 오, 이중접합 유리 돼 있고 이렇게 전부 다 요즘 디지털 룸미러가 유행인가 봐요 진짜. 디스플레이가 갤럭시 탭 제일 큰 게 하나 들어가 있네. 야, 근데 이게 문이 묵직한 게 느껴진다. 실내 ambient light도 무드 조명 되게 이쁘게 잘했고, 이렇게 봤을 때는 진짜 중국 차도 굉장히 좋습니다. 현대에서 굴삭기 새로 출시했는데 여기서 공개하는 거래. 야, 무슨 공룡 보는 것 같다. 미니 한번 마지막으로 보고 갑시다. 미니만의 매력이 있어. 뭔가 귀엽게 요거 하나는 뭔가 소장하고 싶은 느낌? 그렇지 않아요? 미니 컨버터블? 이거 딱 타고 제주 해변가를 딱 달리는 거지. BMW iX. 왜요? 원래 BMW 원래 돼지코잖아요.
마이너스 15.
미니는 재밌는 fun car예요. 고카트 같은 느낌? 예전보다 승차감이 많이 좋아졌다고 하는데 그거는 막상 타봐야지 또 아는 거니까. 여기 오시면 들어오자마자 저거 좀 드론 같은 헬기 있잖아요. 저거 탈 수 있어요.
진짜?
예, 빨리 타면 이게 좀 5m까지는 난대요. 믿으셨나요? <laughs> 야, 이거는 무섭다. 나는 건 못 보여주죠?
날면은 천장이 부서지지 않을까? 천장이 부서지면 기체가 부서지거나.
<laughs> 아, 큰일 나죠, 큰일 나죠. 진짜 다양하게 다 준비되어 있네. 자, 근데 이게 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전에 우리가 알던 모터쇼는 막 이 전시관도 있고 엄청 차가 많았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차가 그렇게 많은 브랜드사들이 들어온 것 같지 않아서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그래도 볼만한 차들이 꽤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냥 차 디테일하게 본 것보다 소비자 입장으로 보러 왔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물러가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보시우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빨리 가야 돼요. 뛰어요.